마카오에 있을 때 손님들이 이렇게 헷갈리고 그럴 때 늘 에이전트들한테 물어봐요. 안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물어봅니다. 뭐 어떻게? 그걸 내가 알면 내가 가지, 님이. 전 진짜로 한 번도 그 수십, 수백, 수천 판 중에서 한 판도 풀가라 뱅가라 얘기해 준 적이 없어요. 근데 진짜로 친한 동생들 와갖고 야, 뭐 하는 거야? 엎어야지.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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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적은 있는데 진짜로 뭐 손님으로 왔는데 철봉씨 이번 판은 어딘 것 같아. 아, 글쎄요. 그 뭐 잘 딴짓하고 있지. 근데 생각 잘 하세요. 여기서 맞히는 건 못 맞추는데 뚜껑 열려갖고 이 열배 탈 때는 거의 잘 잡아줘요. 잠깐만. 요게 1군, 2군, 3군이 요렇게 돼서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 카지노에 저는 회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 좋은 그림을 줬을 때 많이 못 먹었잖아요. 여기서 일어나야 되는데 카지노도 길게 짧게 단막으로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을 놓고 봤을 때 주는 그림이 있고 회수하는 그림이 있고 앞에서 준 걸 뒤에서 땡긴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쉬거나 아니면 정말 미니멈 베팅으로 최저 미니멈 베팅으로 요거에 한번 대보는 거지요. 요렇게 하면은 맞아. 그러면은 똑같아 나. 아, 그 다음은요. 이게 이제 연타로 죽일 때 연타로 죽이거든요. 뭐 우리가 이럴 때 더 조심해야 돼. 또 그냥 미니멈 베팅은 손님은 프리야. 근데 설명을 쫙 해줘. 그러면 이거의 역베팅은 뱅이고 뱅에 내 돈 같으면 넣는데 그렇게 새가슴이라 알아도 잘 못 넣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그럴 때 얘기를 해주면 쳐다봐. 그렇게 세 번 맞잖아요. 그럼 뭐 이렇게 뽕이 이렇게 뭐 철봉이 쫙 올라가는 거죠. 그래도 카지노에서 회수 구간 이런 걸 설명을 해주면 들으시는 분들은 들으세요. 그러면 이제 뭐 한 10번 중에 7번에서 8번 정도는 그런 상황이 오면은 내 말을 들어주면 베팅을 안 해. 그러면 자기 생각이랑 반대로 나와. 그럼 오, 특급 에이전트, 마카오 특급 에이전트, A급도 아닌 특급 에이전트가 뒤에 있잖아요. 힘내세요. 뭐 이렇게 그냥 장난 삼아서 했는데 이 쪼다 새끼는 이 완전히 이렇게 뻔뻔한 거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중얼중얼중얼. 짜영이 이제 열이 받았지. 뒤에서 진아 누나가 오빠 오빠 오늘은 그만하자. 아, 쟤 똥 튀겼다. 날 샜어 날 샜어. 아, 진아 잠깐만 있어봐. 씨도 많이 반작살 났는데 좀이라도 찾아서 가야지. 우리 진아가 오빠 오빠 지금 안 일어나면 나 오빠랑 다시는 잠 같이 안 잔다. 딴 건 다 참는데 다시는 같이 잠 안 잔다. 뚜껑이 좀 열렸는데 더 이상 뭐 진아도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냥 일어섰죠. 당시에 짜이 형의 성격이 뚜껑이 한번 열리면 누가 부처님, 예수님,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가 와도 말 못 듣지. 근데 이놈의 사랑의 뭔지 진아의 오빠 이 말 한마디에 뚜껑 다 그렇게까지 이제 진아 때문에 이렇게 장기간 생바가 이기지 않았나 싶다고 형이 표현을 해놨어요. 게임은 안 끝났고 시드는 빠졌지만 진아를 그냥 화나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접자. 내가 돈 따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우리 진아 행복하게 해주는 게 내 목표였으니까 그래 네 말 들을게. 그러니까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갖고 딱 가려고 하는데 앵 선생님이 아, 또 자리 옮겨서 하는 줄 알고 또 오 사장님! 아, 이 그림 너무 안 좋지요? 아, 저쪽 가서. 아이씨 입장도 이해하는데요. 아이씨 게임 어제 뭐 졌는지 어쨌는지 원래 돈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옆에서 펌프질하고 그냥 네 돈 내 돈 아니라고 함부로 하시는 건 아닌 거 아니에요. 딴 사람까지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에? 그리고 이제 호텔로 돌아왔고, 오빠 아까 그 아저씨 아는 사람이야? 아니, 처음 보는 놈이요. 오빠 앞으로는 모르는 사람하고 게임할 때 말하지 마. 알았지? 야, 근데 말 안 하는데 말 붙이는데 어떻게 안 하냐. 에이, 그건 아니지. 아니, 내가 보니까 오빠 아까 그 사람 오고 나서부터 오빠가 게임도 흔들리고 그 눈빛도 흔들리고 베팅할 때 평소에 오빠답지 않았어. 그리고 그런 모르는 사람 오면 나중에 문제도 있으니까 다음부터 그 사람, 그런 사람, 그 사람이나 그런 사람 와서 말하면 대꾸도 하지 마. 알았지? 아, 그래 알았어 진아야. 일로 와, 일로 와. 마카오에서도 마찬가지고 한 번, 두 번 말 붙였다가 이쪽 사람이 성질내고 이러면 다 가거든요. 웬만하면. 근데 정말 찐득이들 있어요. 마카오 샌즈에, 페리터미널 앞에 샌즈에 아디다스라는 애가 있었어요. 아디다스. 유명합니다. 되게 오래됐거든요. 아디다스 추리닝을 입었어요. 위아래. 그리고 계속 한국 사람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아디다스 추리닝 입고. 아, 사장님, 어제 왔는데요. 오링 돼갖고, 홍콩 가야 되는데, 페리 살 돈까지 다 잃었어요. 아, 이거 어떡하죠? 아, 사장님. 그래서 1,000원만, 처음 봤는데 1,000원이야. 한국 돈 1,000원? 아니, 홍달 1,000원. 15만원. 그때 당시에 17만원에. 그냥 1,000원이 입에 뱄어. 그냥 입만 벌리면 1,000원이야. 1,000원이 동네 이름이냐고요. 17만 원이. 그냥 1,000원만큼. 1,000원 선뜻 주기는 좀 그래. 그러면 뭐 500원, 300원. 그렇게 해갖고 1년 2개월을 <laughs> 되게 유명했어요. 샌즈의 아디다스맨이라고 되게 유명한 애가 있었어요.
그 아저씨가 이제 지나도 눈에 엄청 많이 거슬렸다고. 절로 그냥 들은 척도 안 하고 이렇게 보면 위아래로 이렇게 만만한, 딱 봐도 이 앵벌이도 눈치가 있어야 해먹거든요. 이 딱 봐서 야, 요 새끼는 나오겠다, 요는 안 나오겠다 다 알거든요. 단 한 번도 내 그렇게 게임 많이 하러 다니고 돌아다니고 이랬는데 앵벌이가 내 옆에는 이제 한 번도 안 붙어. 중국 애들만 와갖고 뭐라고 뭐라 돈 쓰라고, 깡비샤마, 깡비샤마, 깡비 살 거냐, 깡비 바꿔줄까, 깡비가 뭐냐, 홍콩 달러, 깡비샤마, 이런 거, 이런 얘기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오빠 얼마 이런 거야 도대체. 계산해보니까 며칠 이겨갖고 번 돈 단 몇 분 만에 그냥 다 패죽인 거죠. 이 정도 패는 있을 수 있다. 내일부터 다시 이기면 된다. 그래 이제 뚜껑 안 열리고 이제 지나갔지요. 그 다음날 또 거길 갔어요. 아, 그 씨 앵벌이 새끼 또 있는 거야. 또 딱 앉으니까 옆에 와갖고 또 착 앉는 거야. 야, 이 게임에 신경 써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제 게임보다는 앵한테 더 신경이 쓰이는 거지. 이미 흐트러진 거죠. 아우, 사장님, 어제는 그냥 가신 건가요? 아니면 딴 데 가서 게임을 하셨어요? 아우, 사장님. 뭔 궁금한 게 이렇게 많다고 대답을 안 했죠. 왜? 진아가 안 자준다 그랬으니까. 오빠랑 같이 안 잘 거야 이러니까. 어우, 사장님, 식사는 좀 하셨어요? 뭐 좀 시켜드릴까요? 지가 사주는 거야? 그 불러갖고 시키면 아무나 시킬 수 있는데. 아니요, 됐습니다. 대꾸를 안 할 수가 없죠. 예, 진아 누나가 뒤에 있다가 이제 얼굴이 빨개지는 거죠. 게임을 안 할 수는 없고 어제 진 것도 있고 오늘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 이겨야 되는 거야. 배팅이 시작됐지. 먹고 죽고 먹고 죽고. 짜이 형이 좋아하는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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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철봉이가 좋아하는 거는 1 2 1 2 아니면 1 3 1 3. 잘 안 나와. 1 2 1 2 5세트 나오면은 15개잖아요. 한 네 번째 다섯 번째에서부터 타면 쭉 1 2 1 2라고 생각하고 가거든요. 짜이 형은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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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좋아하죠. 우리 톰 브라운도 2 2 2 2 2 이런 거 좋아하고 거기에서 상황이 다 나는데 이 2 2 2 2 2가 쭉 10세트도 나오는 거죠. 20판 그림 따라가기. 2 2에서 2 2 1 떨어졌을 때 그냥 그냥 갖다 쏟아 붓는 거지. 바카라에 내가 좋아하는 거고 내가 그거를 상상하고 제발 나와주라 그렇고 가는 거지. 이미 뭐 있어요. 2, 2, 1 나머지 세컨에 꽝! 꽉! 옆으로 쪽! 아, 뚜껑 열려 도지겠는데 옆에서 앵 아저씨가 또 앵앵대기 시작할. 야, 뭐 사장님, 보통 다 사람들이 이 그림에서는 다 이렇게 베팅을 합니다. 뭐 베팅이 잘못하신 건 아니지요. 뭐 딴 사람들도 다 베팅을 그렇게 하니까. 근데요, 제가 보는 거는 다릅니다. 이 그림에서는 당연히 다 3군이 돼서 여기 당연히 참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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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쓱 쳐다봤더니 우리 사랑스러운 진아가 얼굴이 빨갰다, 까매졌다, 허해졌다, 눈에서 불이 나는 거야.
이틀 연달아 지고 시드가 반토막이 납니다. 게임하는 게 겁이 나는 거예요. 며칠 쉬고 게임장에 안 갔어. 그 확실한 무언가가 보이기 전까지는 카지노를 무서워서 못 가는 거죠. 계속 이기다가 이제 두 번에 우당탕탕 해갖고 뚝 떨어지니까 이때 지나가 오빠 게임장 한번 옮겨볼까? 내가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필리핀에는 마닐라만 있는 게 아니야, 카지노가. 어? 앙겔레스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도 카지노가 있대. 거기는 옛날에 공군기지였고 뭐 어쩌고 지금 골프장도 있고 지금 막 한국 시골 같대. 아마 오빠 거긴 앵아저씨도 없을 것 같아. 그래? 진짜야? 카지노 있대? 오, 두 개 있어, 두 개. 미모사하고 폰타나 두 개 있대. 그때 당시에는 두 개밖에 없었나 보더라고요. 미모사. 지금 없어졌지요. 폰타나. 폰타나도 없어져갖고 허가가 취소됐다고 하는데. 그래, 시끄러운 마닐라보다는 앙헬이 좋겠다 싶어서 짜용도 이제 다 옮기기 시작. 호텔에서 생활을 했으니까 짐도 별로 없고 그냥 가방 몇 개 들고 마닐라를 떠났어. 라스베가스를 떠났어. 응? 앙헬에 다 도착을 했더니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조용한. 지금은 막 그 앙헬레스 저기 프렌즈십이나 크로스로드 뭐 워킹 스트리트 이런 데 가면 정말 시끌벅적한데 그때만 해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없을 때니까 조용하고 조용한 시골 분위기. 폰타나 카지노에 딱 도착을 했어요. 폰타나 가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폰타나 카지노 지금은 저거를 그 빌라도 있고 호텔 같은 것도 다 영업 정지해갖고 완전 다 막아버리고 카지노 영업권도 허가권도 취소를 했다고 들었어요. 이번에 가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카지노 입구에 페소 바카라 테이블이 있고 저 안쪽으로 달러. 실내는 조용했는데 이제 뭐 앵벌이 아저씨들도 하나도 안 보여요. 그래서 야, 뭐 요 정도 분위기면 한번 해볼 만한데 폰타나에서 다시 게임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 바퀴를 쭉 둘러봤는데 입구에 바카라 테이블 몇 개 있는데 전부 다 페소 게임인 거예요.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니까 블랙잭 테이블도 있고. 야, 근데 마카오나 마닐라에서는 못 보는 게임들, 그거 뭐 빙고 <laughs> 게임 뭐 이런 거는 아니지만 뭐 탁구공 게임이나 뭐 쌀알 게임이나 단축구멍 이런 거 이렇게 마작 비슷한 것도 있어요. 탁탁 해갖고 마카오에 옛날에 로컬 카지노 가면 탁탁 해갖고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까는 거 마작 거의 비슷한 게임이더라고요. 세븐 포커도 있었고 파이브 포커도 있었고 카지노에서는 요런 게 있는지 못 봤는데 너무 신기했다. 안으로 쭉 더 들어가니까 VIP라고 적혀 있는데 VIP 앞에 일본말로 일본방, 말레이시아 말로 말레이시아 룸, 한국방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것이 정켓방이고 한국 방에는 한국 사람만, 일본에는 일본만, 말레이시아는 뭐 중국 화교나 이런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이 있었다. 한국 방이 있으니까 뭐 또 궁금하니까 이건 뭐야, 한국 사람들만 있나 이러고 쓱 들어갔지요. 들어가서 이제 그 다음 날서부터 요 한국 방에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